갑시다. 오늘은 현대시 오 강 맹구가 인정한 미남 국현과 함께하는 방송. 자, 맹구한테 잘생겼다는 소리도 듣고 행복해요. 자, 일단 생명의 서 일장 유치한 생명의 서, 서, 뭐 사자의 서라는 웹툰도 있는데 말 그대로 뭔가 생명에 대한 이야기, 생명에 대한 서사 요거거든요. 이 작품 정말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몰라, 오늘 이 작품 하나만으로도 필기할 게 너무 많을 것 같다라는 느낌. 어, 최근에 우리 예림 공주랑 수업을 했던 거고. 자, 일단 제목이 생명의 서이거든. 아, 그럼 뭐에 대한 이야기?
생명.
뭔가 생명에 관한 이야기있다라는 걸 알아야 되고, 나의 지식이, 그럼 나의 이런 머릿속에 있는 지식이 뭔가 독한 회의를 구하지 못하고 내 또한 삶의 애증을 진, 다 짐지지 못하는 상황이거든. 그럼 긍정적 상황이야, 부정적 상황이야?
부정적.
부정적 상황이거든. 그럼 여기서 말할게. 요 나라는 이제 드러난 화자가 되겠지. 일단 이 수특 문제에서 일 인칭 대명사인 나를 활용, 뭐 요렇게 일 인칭 대명사라는 문법 용서가 나왔어요. 그래서 일 인칭 대명사 나를 화자에서 화자의 인식을 부각하고 있다. 화자가 뭔가를 인식하는 걸 지금 부각부각, 김부각. 하하하. 자, 그럼 내가 뭔가 지식으로서 독한 회의를 구하지 못하고 회의감을 구하지 못한다. 즉 뭔가 생명, 삶의 본질에 대한 의문을 해결하지 못한 상황. 일단 쓰고 설명. 삶의 본질에 대한 의문을 해결 못한 상황. 그러니까 말 그대로 나의 지식이 독한 회의를 구하지 못하고 갑자기 내가 궁금해진 거야. 생명이 뭘까? 삶이 뭘까? 인생은 뭘까? 인간은 왜 존재하는가? 현생이 왜 저렇게 생겼나? 뭐 요런 식으로 <laughs> 뭔가 그 존재 자체에 대해서 아, 해결을 하고 싶은데 아, 존나 짜증나.
허허허.
독한 회의 구하지 못하는 거야. 그지? 그냥 막 못 구해. 내 또한 이렇게 찾다 보니까 삶의 애증을 다 짐지지 못하여 삶의 애증. 애증이 뭔데?
사랑하면서 증오하는.
그렇지. 사랑하면서 증오하는 거. 그럼 여기 정리하면 결국 인간적 감정. 예, 지금 짐지지 못하여 이걸 해결하지 못해요. 지금 인간적 감정을 내가 극복하고 싶은데 극복이 안 돼. 어, 생명의 본질, 삶의 본질을 알고 싶은데 인간의 감정 또한 내가 해결을 못해. 그럼 여기까지 끊으면 결국 이 두 개가 아주 아주 마이너스인 상황으로서 아이, 그지 같은 삶. 삶에 대한 회의와 막 번뇌에 빠져드는 그런 회의감, 번뇌, 막 인간이 뭘까? 삶이 뭘까? 이랬을 때 병든 나무처럼 생명이 부대낄 때, 자, 병든 나무처럼이라고 뭐하고 있냐?
비유. 누구를 비유한 거야?
나를
나를 비유한 거야. 그럼 난 병들었어. 병든 나무야. 빨리 나를 뭐 해야 돼?
잘라내야죠.
아니, 치료해야지.
치, 치유, 치유.
그렇지. 뭔가. 그럼 병든 나무는 마이너스로서 극복 대상이지. 날 극복해내야 돼. 빨리 병을 치료해야 돼. 이렇게 생명이 부대낄 때, 이럴 때, 이런 순간이 왔을 때, 저 머나먼 아라비아의 사막으로 나는 가자! 그럼 여기 가자니까 이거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왜? 위에 있는 일, 이, 삼가 지금 긍정적 상황이야? 부정적 상황이야?
부정적.
부정적 상황이겠지. 그럴 때 사막으로 가자. 그럼 요게 계기가 되고 일단 이 계기가 있을 때 나는 요 아라비아의 사막으로 갈 거야. 그리고 여기서 유경을 봐야 될 거, 사막의 이미지가 뭐지? 그냥 이거 말고 그냥 사막의 이미지.
황당하다.
생명이 아닌
그렇지. 생명이 없는 곳이야. 그러니까 얼마나 삭막하니. 사막이라서 삭막한 거야. 몰랐지?
반응을 안 하는데요?
어디서 화내는가 봐.
세자 좋아! 자, 근데 여기서 알아. 봐봐. 사막의 문맥적 의미는 마이너스야. 근데 얘가 여기를 가겠대. 됐어? 즉 얘는 마이너스이자 플러스야. 왜? 화자는 지금 원하니까 플러스인데 사막이라는 공간이 가진 특성은 마이너스지. 이걸 우리는 양면적 의미, 양면성을 여기다 부여를 좀 해주고요. 그리고 나는 뭐 하자?
가자.
나는 가자. 무슨 형이야, 자가?
청이요?
청유형이 되지. 자, 나는 가자. 문법적으로 되냐?
아니요.
아니야.
안 되지. 문법적 오류는 있어요. 일 인칭의 청유형을 쓸 수 없죠. 근데 저렇게 바보도 아닌 이상, 아, 그냥 자신의 귀여움을 어필하는 건가? 나는 먹자 밥. 난 학교 가자 혼자. 이런 건 아니겠지. 청유형은 함께 뭐 하기를 권유하는 거기 때문에. 그럼 왜 이렇게 썼을까? 정말로 내가 저기 가겠다는 뭐 의지, 결연함.
의지.
난 결혼함. 즉, 넌 할 수 있을까? 자, 그 다음 거기는 거기는 그럼 여기서 거긴 어디야?
사막은.
그렇지. 어쩔 수 없다, 현승아. 어, 여기 지금 창현이가 없잖아. 어, 창현이 포지션 네가 해야지. 어. 맹구는 형광등 만들 때잖아. 어, 맹구, 나 맹구 안 건들래. 맹구 이제 심지어 내 뒤에 와서 형광등 칠 수도 있어. 그리고 <laughs> 깨지네요. <laughs> <laughs> 거기는 한 번 뜬 백일이 불사신같이 작열하고 말 그대로 이 백일은 밝게 빛나는 별이, 아 별이래 미쳤나. <laughs> 태양이 불사신같이 작열해. 플러스겠냐 마이너스겠냐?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지. 말 그대로 고난과 시련이 될 거야. 진짜 거기에서 느끼는. 정말 뜨겁겠지. 불사신같이 작열하고 일체가, 일체가, 일체의 뜻은 모든 것, 모든 것이 모래 속에 사멸한 영겁의 허적에, 아 모든 게 다 뭐 해버린 공간?
죽은.
죽은 공간. 영겁의 허적, 허무함, 적막함. 그래서 이 사멸하다, 죽음, 소멸. 그래서 아까 전에 양면성 얘기했잖아. 이 공간 자체는 플러스다 마이너스다?
마이너스.
마이너스거든. 근데 얘는 뭐 하겠대 여기를?
가겠대요.
가겠다라고 하는 게 이게 잘 해석을 해야 돼. 여기가 정말 최악의 공간인데 여기를 가겠다라는 거. 언급에 오직 알라의 신만이, 알라의 신, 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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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바르, 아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이거 잘라야겠다. 어, 이거 큰일 날 그 소리 또 이건 잡혀가. 자, 알라의 신, 신이죠. 일단 신이야 신. 뭐 니들도 알아야 되지만 솔직히 저 알라 신이 누군지 아냐?
아니요.
이슬람이 믿는 하느님이야. 어, 기독에서 믿는 하느님과 똑같은 신이야. 쟤도 하느님이야. 자, 그 신이 밤마다 고민하고 방황하는 열사의 끝이 여기래. 자, 신이 방황하고 고민할 게 뭐 있을까? 신이 뭐 짬뽕 짜장면을 고민할까? <laughs> 어? 아니면 이 사막을 바다로 만들어 볼까? 이걸 고민할까? 아니지. 신이 인간을 위해 존재하는 이유는 뭐야? 이 무식하고 멍청하고 무지한 너희들을 뭐 하기 위해서야? 신은 죽이기 위해서 존재한다. 또 신이, 아
나 그냥 뭐 되는 거고.
아니, 살리기.
그렇지. 말 그대로 여기서의 고민과 방황은 전적으로 인간을 구원, 인간을 구제하기 위해서 신은 고민할 거야. 방황할 거야. 야, 신이 인간을 죽이기 위해서 고민을 해.
아, 사이코패스.
자, 그런 열사의 끝이라는 거야.
그런.
자, 이게 중요해. 결국 이 공간은 어떤 공간이야? 시련과 고난의 공간이야.
고난.
이걸 니들이 이해를 해야 돼. 근데 거기로 이 화자는 뭐 하겠다라는 거야?
가게.
가겠다는 거야. 자, 봐봐. 이 사람이 정말 알고 싶은 게 뭐야?
인생이란 뭘까?
인생이 뭐냐? 생명이란 무엇인가를 알고 싶은 거야. 생명의 서잖아. 그러면 생명줄을 뭐 해봐야 돼?
끊어봐야 돼요.
끊어봐야 돼. 그래야 생명의 본질을 알아. 그냥 지금 너네같이 가만히 살고 있으면 생명 몰라. 근데 이런 극한의 공간을 가면 생명줄이 까딱까딱하겠지. 그러면 이게 본질이구나. 이렇게 깨닫는 거야. 내가 이걸 왜 이렇게 가냐? 이렇게 시련과 고난의 공간이지만 이 공간은 극한의 공간이지만 자기 단련을 할 수가 있어. 여기서 버티는 거지. 이 생명의 의미를 알 때까지. 그래서 이 자기 단련의 공간이라고 생각해서 긍정적으로 인식하는 거야. 이게 마이너스로만 볼 게 아니구나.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공간이구나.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극한 상황까지 안 가도요, 현승아. 말 그대로 네가 뭔가에 꽂혀. 뭐 범죄가 무엇인가? 범죄의 본질은 뭘까?
그 범죄를 해요.
저질러 보고 이제 교도소로 가서 거기서 이제 아, 이게 범죄의 본질이구나 라고 깨달을 수 있는 거야.
아,
여러분들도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같죠?
뭘 쳐다봐, 이씨.
<laughs> 시행하려고 하지 마. 어, 지금 아니야. 수업 끝나고 해. 자, 그 열렬한 고독 가운데, 그럼 여기서의 열렬한 고독은 아주 극한의 상황이 되겠지. 그리고 고독이라는 표현을 썼어. 말 그대로 홀로 느껴야 돼. 그 고독 가운데 옷자락을 나부끼고 홀로 서면, 홀로 뭐? 시작과 영 이딴 거 안 할게. 홀로 서면 무슨 진술? 홀로 서면이라고 뭐 하고 있어?
가정.
가정하고 있지?
거짓?
가정적 진술이라 그래.
아, 가정.
가정적 진술. 아, 서면하니까 서면에 가면 밀면 맛있는데. 운명처럼 반드시 나와 대면케 될 테니. 어? 내가 가서 누굴 만난다고?
나를.
나를 만난다고. 우리 예전부터 배웠죠. 윤동주라든가 이육사라든가 하여튼 이런 사람들 나를 몇 명 등장하게 해.
여러 명.
두 명. 여러 명까지 나을 수는 없고 이 사이코패스 다중인격자야. 그럼 여기서 운명처럼 만나게 될 나는 누굴까, 맹구야?
네.
누굴 만나게 될까?
신.
아임신?
동안.
아, 내가 어쩌지? 자, 여기까지 고민하면서 온 나와 여기서 끊긴 나는 구분을 해라. 여기까지 지금 내가 다 왔어. 다 왔어. 이 나는 현실적 자이자 현상적 자라고도 하죠. 현실적 자, 현상적 자. 겉으로 드러난 현실을 살아가는 나야. 근데 나에 대해 너무너무 알고 싶은 거지. 그래서 저기서 만납니다. 그 우리 예쁜 예은아, 저 나는 누굴까? 내가 이렇게까지 썼으면 바로 이 나 나와야 되지 않나?
음,
결국 누굴 만날까? 내 안에 있는 나!
나의 생명?
나의 생명을 만나?
이상, 이상적,
아, 신령을 <laughs> 만났군요.
이상적.
본질적이자 이상적 자와 만나게 될 거야. 그건 결국 만나게 될 거라니까 이런 극한 상황 속에서 아, 미래에 대해 긍정적 전망을 내놓고 있다. 만날 거야. 낙관적 전망, 긍정적 전망. 하여 나란, 아, 나의 생명이란 그 원시의 본연한 자태를 다시 배우지 못한 거야. 아, 결국 내가 알고 싶은 건 생명의 그 원시의 그 본연한 자태를 알고 싶은 거야. 저 원시의 본연한 자태가 바로 이 본질적 자아라는 거고, 이게 생명의 의미라는 게 되겠지. 정말 순수하고 참된. 다시 여기 근데 봐. 배우지 뭐하거든?
못하고.
못하거든. 차라리 나는, 자, 여기서의 나는 본질적 자일까? 현실적 자일까?
현실적.
그렇지. 배우지 못한 나가 되니까 현실적 자가 될 거고, 어느 사구, 어느 모래 언덕에 후회와 한이 없는 백골을 쪼이리라. 한마디로 내가 뭐가 되겠다는 거냐? 결국 백골이 되겠다라는 거야. 죽어버리겠다. 즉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건 이 본질적 자아를 찾지 못한다면 차라리 죽음을 택하겠다.
택하겠다.
선택하겠다. 라는 거야. 단호한 의지지. 자, 그럼 여기서 또 한 가지 더 얘기를 한다면 이 작품에서 이제 역설적 의지로서 이런 걸 이제 역설적 의지라 그래. 역설적 의지. 자, 우리 배움하고 생명 중에 가치가 더 큰 가치는 뭐야?
생명.
당연히 생명의 가치가 더 커야겠지. 근데 이 사람은 지금 배움의 가치를 더 크게 놓고 있기 때문에 역설적 의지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고. 어머, 큰일 났다. 오늘 이러고 끝났네. 오늘은 기분 좋은 날, 비밀 없음. 뭘 봐?